봤으니까요. 이번에는 좀 패션으로 좀 가볼까 합니다.
음.
요즘에 대한민국이 원색 열풍으로 들끓고 있다고 하거든요.
그렇습니다.
네, 만나보시죠.
봄, 알록달록한 색에 빠졌다. 대한민국 곳곳을 물들인 형형색색 컬러 열풍.
사랑해요. 레드. 컬러가 되세요.
아, 소녀시대.
네.
예.
불황기에는
파색이 도시는군요.
아, 저는 별로 안 좋아합니다.
감각적이고 자극적인 아이템을 쓰는 경향이 있고요.
네.
인기 그룹 소녀시대가 아주 컬러풀한 스키니진을 입고 나와서 그 열기를 더 크게 하고 있는데요.
머리부터 발끝까지 색을 입어라. 불황 속 떠오른 컬러의 물결. 꽃보다 원색, 봄을 물들인 컬러 열풍 속으로 출발. 컬러 열풍 불자마자 바빠졌다는 이곳. 강한 원색의 원단들이 보기에도 범상치 않아 보이는데.
이거 지금 무슨 원단이에요?
이거요?
네.
면이요, 면.
요새 걔네들 지지지 걔네들 옷 만드느냐 그래요.
예.
인기 계열에 당당히 들어선 핑크색은
소녀시대라고 해주세요.
아, 예.
기본이요. 밝고 강렬한 원색들이 총출동했다.
걔네들로 이렇게 고급스럽게 표현해 주셨고요.
색상만으로도 시선 고정시키는 때깔고운 원단들. 넓디 넓은 이 원단에서 슬림한 스키니진이 탄생한다는 말씀. S라인 철로 만들어질 마법의 재단을 시작으로 본격적인 작업 들어가는데 인기 아이템인 만큼 주문량 밀려든다.
네, 이게 잘 나가나 봐요.
응. 네.
그래서 바빠요.
음.
스키니는 제일 많이 들어요. 하루에 생산량이 한 오백 장.
주문량 늘어나니 모든 작업은 속전속결. 요리조리 박음질에 시원하게 뒤집어주시고 벨트끈까지 달아주면 고객맞이 준비 완료.
완성!
아, 입고 싶지.
입고 싶으세요?
개나리색.
본격적으로 여심 사로잡기 위해 봄맛을 나선 스키니진.
와, 화려하네요.
조명까지 받으니 그 색상 더욱 빛을 발하고 이곳에선 당신도 곧 소녀시대.
네.
왜요? 이쁘잖아요.
이뻐요?
네. 우리는 이렇게 입어줘야 돼요.
아, 올해는 이렇게 입어줘야 돼요?
소녀시대.
아, 마네킹이군요. 아, 깜짝 놀랐습니다.
아, 소화하기가 보통 어려운 게
아, 예.
작년만 하더라도 컬러 스키니의 수요가 오 퍼센트 정도에 달했다면 이번에는 총 바지 매출의 삼, 사십 퍼센트에 달하는 천연 컬러 스키니가 판매되고 있습니다.
아니에요.
강렬한 스키니진 하나로 불황 속 패션 리더가 되고 싶다면 주목하라. 작은 코드의 차이로도 팔등신 모델 부럽지 않은 유행의 선두주자가 될 수 있다.
이런 컬러 같은 경우를 처음 시도하실 때는 네. 블랙이라든지 그레이 같은 모노톤의 포인트 컬러로 사용한다면 굉장히 쉽고 그다음 세련된 코디를 할 수 있습니다.
블루 컬러의 스키니진은 보색 대비되는 레드 계열의 상의로 화사함을 넣어.
상하의 동일한 계열로 맞춰주면 사랑스러운 느낌이 가능하고 무채색 계열의 상의를 이용하면 세련된 스타일을 연출할 수 있다. 다양한 스키니진 코디법으로 멋쟁이 변신 성공! 과감함과 절제를 적절히 연출한다면 빨주노초 파남보 어떤 컬러의 스키니진도 문제없다고요.
소녀시대보다 저희가 더 예쁘죠?
원색 강타한 곳이 어디 이뿐이랴. 올봄 트렌드에 맞춰 알록달록 그 미모 한껏 뽐내고 있다는 이곳.
강하고 밝은 색감의 컬러들이 전 세계적인 트렌드이고요. 그리고 실제로 매장에서 소비자들도 밝고 화려한 컬러를 많이 찾고 계세요.
어지간한 뚝심이 아니고선 이 화사한 유혹을 어찌 뿌리치랴. 옷이 닳도록 눈으로 입고 또 입고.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이번 봄에 원색이 유행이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평소에 입지 않았던 컬러들 중에 골라봤어요.
컬러 열풍을 타고 온 빨간색의 가죽 재킷과 원색의 원피스 등을 튀지 않으면서 세련되고 화사한 느낌을 주려면 적절한 코디법이 중요하단다.
이것처럼 그린 계열이랑 블루 계열이랑 같이 코디를 해주면 좀 더 쉽게 원색 코디에 접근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음. 목에 포인트로 도트 스카프를 바지 컬러랑 같이 맞춰서 해줌으로써 시선을 이렇게 잡아주면서 세련된 연출법이 됩니다.
강한 컬러로 연출해도 노하우만 안다면 오케이. 시선 확 끄는 화려한 오렌지색 원피스는 베이지색 벨트와 회색 레깅스로 차분하게 눌러 조화를 이뤄주면 좋겠죠. 밝은 컬러를 온몸에 입고 나니 마음까지 very very good. 대한민국의 색주의보 내린 또 다른 곳은 대한민국의 불암 속 신마케팅 컬러 열풍. 과감하고 화려한 열풍에 힘입어 마음까지 화사함으로 무장해보는 건 어떨까요?
네, 아주 눈이 화사해졌습니다.
네.
근데 저 색깔 스키니진은 사실 마음은 소녀시대라 입고는 싶지만 딱히 잘 손이 안 가거든요.
네. 그렇죠. 마음이 소녀시대인데 몸이 또 중년시대 쪽으로 또 올라가고 <laughs> 그러다 보니까 아, 저 그때 보여드렸잖아요, 그때.
예. 네. <laughs> 조우종 씨는 되나요? 뭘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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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거 개다리춤 같은데.
근데 약간 뭐 호객행위 하는 거지 않습니까?
<laughs>
그렇죠. 저도 좀 안 되는데. 예, 아무튼 원색 열풍이 대한민국을 강타한 건 확실합니다.
네. 그렇죠.
그렇죠. 예.
이 색깔에 대해서 잠시 알려드리면 노란색은 긴장을 완화해줘서 변비 해소에 좋고요.
음. 네.
보라색은 불면증 해소에 도움을 주고 빨간색은 혈액순환을 도와줘서 무기력에 좋답니다.
어.